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한국 해독 음식의 비밀. 혹시 술 마신 다음 날 속이 쓰릴 때 떠오르는 음식이 있나요? 한국에는 세계를 놀라게 한 해독 음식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해장국, 북어국, 콩나물국 같은 음식들이죠. 그런데 이런 음식들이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을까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재료에 있습니다. 신선한 콩나물, 북어, 미역 등 몸에 좋은 재료가 듬뿍 들어가 있죠. 또한 국물에는 해장에 좋은 아미노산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숙취 해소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죠. 특히 콩나물국은 저칼로리의 수분과 비타민이 가득해 외국인들도 부담 없이 즐깁니다. 실제로 해외 여행객들도 콩나물국 맛집을 찾아다닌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한국의 해장 음식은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맵고 칼칼한 맛이 기분까지 리프레시 시켜주니까요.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한국 해독 음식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외신들도 한국의 해장국이 숙취에 최고라고 극찬했죠. 여러분은 해장국, 콩나물국 중 어떤 음식을 더 좋아하시나요? 혹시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오늘 점심 메뉴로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